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장이삽니다. 예! 장이사라꼬? 어? 너가 아버지 마 어? 그, 뭐 해가지고, 어? 먹여 살리시는데. 와, 예뻐. 이. 안녕하세요. 사와디카 오늘은 밥을 먹고, 그리고 우리 철중독자 깨시 가고 싶어 하는 또 다른 절이 있대요. 이 뱅콕에. 멋째. I want o go 오늘도 무진장 덥네. 지금이 딱 태국의 그 여름이야? 서머탑. 아, 이 버스도 오랜만에 타보네. 또 까먹었네. 이거 버스 얼마였더라? 에이파트? 아, 너랑 나랑 둘이 16바트? <laughs> 여기가 거기 아니야, 그시체박물관 저번에 그 태국 시즌출때 왔던 그 시체박물관이에요, 여기가. 아, 그러면 지금이 딱그 여름이라 뭐 망고, 워터멜론, 두리안 엄청 맛있겠네? So, bar, kept, buffet. 두리안 뷔페, <laughs> 두리안 뷔페, 사디 원... 어, 여기 트레인 스테이션 인가 봐. 네, 네. 아, 여기 버트 스테이션이야. 네. 와, 아, 그럼 we now we go to the ride boat to Temple. 네. 나 밥은? <laughs> 아, 저기 밥도 있고 절도 있어? <웃음> 다행이다. <웃음> 나 배고파. 환기만. <한> <laughs> 와, 이 짜오프라야 감 냄새. 아, 아니 이 날씨에 이렇게 롱셔츠를 입는다고? <laughs> 역시 로칸 로칸. 하고 강바람 맞으면서 가니까 시원하다. 선 콘. 아, 배 타고 나오니까 이 태양열 직사광선. 어우 아, 더워. 아 여기 이렇게 유명해 여기서? 와 아니, 이거 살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있어? 와 마이 라이 근데 왜 하필 다저 가게 가서 사 사람들이? 브랜드가 똑 찍나? 약간 스페셜 누들이야? 응. Only from here? 로컬 스페셜 누들? 나먹을라는데 I still remember when I came to Thailand at the first time. I always asked them when I order food, without gosu, please, kosu, no gosu, please. And now I don't even care have gosu or not. Just eat. I even tried Isan food already. I becoming like local local Thai people. Can like uh, if I stay here more one year. After one year, I will look like a lady boy. <laughs> no go <gochue> to anymore. <laughs> walking, walking. <laughs>

웨이스팅 막, 크 걸스 라이프 여기가 그 너가 말한 템플이야? <laughs> 오늘도 변함없이 그공물을 샀어? <laughs> For money l a Money play law yeah. 나 봐봐 곡물 카어 노먼 이노 해피 곡물 카 해피 마크 여기 얼마야? 이렇게 해서 60 바트 60 바트 어뭐나 쁘지 않네 기도, 다했 어？또 있 어？다음 스텝 이또있 어？넥스 스텝, 넥스 스텝 아총5 스텝 이야. 여기다 꽃들이고 <laughs> 절 중독자켓 왔어요 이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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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벌게 해주세요 스텝 2 스텝 3 태국, 여느 절에서나 항상 볼수 있는 그불상의 금박 붙이기입니다. 항상 볼 때마다 궁금한 건데, 이 금박은 진짜 금일까? 아니면 그 식용금처럼 금 조금 들어있는 그건가? 진짜 여기가 그 플라워존이구나. 이건 또나 이건 처음 본다. 이거 이렇게 스카프 묶어주는 거는 이거는 이 절에만 있는 건가 봐? 이거는 뭘 기원하는 거야? 이걸 묶으면은 뭐 너의 소원이 바램이 끊어지지 않고 이루어진다 뭐 그런 건가? 내가 방금 막 지어낸 건데 어떻게 맞다 그럴 수 있지? <laughs> 타이트 막아 뜨거 아 뜨거 으아 오 엄청 뜨거 아아아와 엄청 뜨거 씨. 와 이건 뭐야 이거? 나발 아직도 뜨거워. 어, 씨. 나 발에 화상 입은 것 같아. 와 여기가 뭐 라스트 스텝이야? 어, 엔젤? 엔젤? 아, 타이웨이 응. 엔젤. 응. 요게그 태국의 응. 전통 응. 천사랍니다. 응. 아, 뜨거. 워안 뜨거워? 조금만. 음, 음, 저기 걸으면 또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 마지막으로 저 기름 붓는 게 남았구나. <laughs> <laughs> 발 뜨거워 <laughs> 뜨거워 런마 저 발가락 봐봐 발가락 <laughs> 너발 땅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발가락 봐봐 3 times 1, 2, 3 이렇게 고! 매워 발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 기름 붓는 동안 소원 비는거 기도하는 거 깜빡했어 번6 or 9어6 <laughs> 아, 6 6 이게 t h 9 <웃음> maybe 여기 나이 운세야? 네 개요. 요게, 요게 우리 캣 오늘의 운세랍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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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month will be good because I leave next month's car. <laughs> oh my god. So we are not good. Right? We are not good. We are not good. I mean matchy. we are not good. We are boy and girl n um, 나도 저기 갈려고 했어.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절주목자 깨시랑 같이 또 오늘의 새로운 뉴템플 절에 이렇게 방문을 해봤습니다. Happy Mind? Happy m n Happy m n 예? y o 크레이또워오 마이 갓. 띵 송마. 크레이지 마. 야. 슈퍼 빙이시 뭐? 와또이 태국 와가지고 처음 탄 축축이네. 처음? No, I mean season 아까 진짜 화상 입는 것 같았어. 발 어, 너무 아파. 아발 어, 너무 아파. 이거 럭키 골드. 칸. 여기가 우리 깨시 그러는데 그렇게 유명한 빵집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빵 먹으면서 좀 더위 좀 식히려고요. 어우 시원해. 실내 인테리어는 매충목 뭐 요렇습니다. So fast, ma. 아까 그 절에서 우리 깨시 또 다른 절로 간다길래 제가. 아, 가기 싫어. 이랬더니, 어, 조사모사 인격으로다가, 너 그럼 그냥 다음 절 갈래? 아니면 은빵 먹고 다음 절 갈래? 해가지고, 빵 먹고 절 가는 걸 선택했어요. <laughs> 너는 뭐 시켰어, 음료? pink milk strawberry 어, sweet oh it's like a little strawberry milk but not strawberry milk. yes 맛 u t i t 나는 커피, 커피 n d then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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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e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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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t hot o t hot 하이 컷 이거 는 스위트 콘 이건 스로 트 베리 잼 이거 는누 텔라 이건 뭐야？아, 이거 뭔지 알것 같아？그 무슨 약어 look like a caramel b u t n o t 어, 이거 from milk milk caramel 선택 할때 먹어 봐. 맛있죠요? 달달해요? 그거맛좀 그거 기대된다. 알아요 막. I think this is like a from mountain, 나 이거 진짜 궁금해져 겠어맛있무 Very good. 알 l like 맛있어. 어뽀 <laughs> 응. 하고갈고 맛있다 이 응. 그냥 응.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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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드 브레드. 이게 좀 많이 달것 같아. 이거 먼저. 맞아, 이거 먼저. 먹어볼까? 그. 이 그. 그. 네모난 빵. 아, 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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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일젤아, not neutral. 쿠티라냐? n o n n e u t a l 라초콜릿 맛인데? 초콜렛, but not n e u 전반적으로 다 맛있네. 그래서 여기가 맛집이구나, 베리파큘러 너떻게알았어 How do you know? 그럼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예, 소미예요. 증 너? 와. 진짜 이쁘다. 나 방콕 안에 이런 절이 있는 줄 몰랐어. 어디야, 아, 여기 절 이름이 더 골든 마운트 템플. 골드립이네골드립 응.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절 중독자 깨시랑 두 번째, 두 번째 절에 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건 맞아? 어, 우 이쁘다, 여기 절. 진짜 좀 되게 스페셜 절 같아. 나는 이게 진짜 부당하다고 생각해. 태국 자국민은 공짜. 그리고, 나 같은 외국인은 100바트나 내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 아, 이거 너무 불합리한 것 같아. 야. 기도드리러 가는데 티켓을 사야 돼? 이거는 내돈 내산도 아니고, 기도드리러 가는데 돈을 내고 또 티켓을 사야 되네. <laughs> Now, we are still smiling. but maybe t h u p t e r Will be crying. We'll be crying. We'll be crying. 계단 진짜 이쁘다. 응. 내가 지금까지 방문한 절 중에 제일 이쁜 거 같아. 이 계단이 너무 이뻐. 와, 와, 진짜 이쁘다. 응. 너 말고. I mean. <laughs> 이 기도 소리 때문에 뭔가 힘든데도 마음이 경관해지는 느낌 비디오인데? 너 여기 많이 와서 잘할거아니야 그러면 얼만큼 더 가야 돼? It's over E. 올라가는 길이 또 있구나. 어, 어 계단이 너무 좁아. 와... 아, 이게 여기구나. 와... 나 여기 택시 타고 지나가면서 많이 봤어. 요요 요거 요, 요, 요. 와거 뭐하고 있는 거야? 커버링? or 언커버링? Mm. Yeah. 저것도 기도하면서 뭔가 그런 염원과 mm. 함께 하는 건가 보지? 이 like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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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든데 어 여기 좀 약간 내 마음도 경건해지는 것 같고 좋네. f e e l i n 근데 one setting is only me have to p a 이나 u b 아 이게 왜 바람이 안 날리나 했더니 그 스테이플러로 찍어가지고 안 날리는구나. 돈에다가 이렇게 막 스테이플러 찍어 되는 거야? 뭐저아할 거야? 네 So been happy, t o o d t 뭐? 맞아. 키히. 어 맞아 맞아 <laughs> 근데 과연 내 이름 반영될까 거기에 <laughs> 어? 안될 것 같은데 네. 와, 저 밑에서부터 지금 뺑뺑 돌아가지고 요렇게 여기까지 지금 올라온 거예요 아, 오늘 엄청 덥긴 했지만 그래도 날씨가 좋아가지고 다행이다 맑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두번째 절도 완등 성공 okay. TV, TV, have to clean it. 너는 여기 청소를 한 100번 해야겠다 <laughs> you know what I mean? What I mean? Don't listen too much. Like a, you have to know what is good. Ah. Like I'm doing every day. When you say so ima, I don't listen. I ignore. <laughs> ah, don't speak too much I know. Don't speak no good. 아 배드 랭기지 돈 스피크 네 영어 저또 있어? 또 있어 돈씨 배드 배띵또 있나? 없어 아 없구나 아, <laughs> 아무튼 이 골든 마운틴 템플 잘 보고 갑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워드 ค 바이바이